네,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네, 이제 이제 더운 여름을 지나서 예, 저희가 또 어느 정도 가을로 접어가고 있는 어, 시즌을 맞이했습니다. 예, 벌써 이제 일월에서 이제 구월까지 아, 시즌이 지나가고 있는데 어, 하루하루 또 한 달 한 달 아니면 또 가을까지 또 어떤 시간들을 아, 보내고 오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일월부터 이렇게 목표했던 또 비전들, 또 이렇게 추구했던 것들을 또 얼마나 아, 하나님 안에서 이렇게 이끌고 가고 또한 개발하고 있는지 아, 각자 다시 한번 좀 점검해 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는데요. 아, 오늘은 에베소서 말씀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베소서는 이제 어, 바울의 어, 열세 서신 중에서 이제 한 서신서이죠. 특별히 또 감옥에서 에, 바울이 이제 에베소 교회 교인들 향해서 어, 썼던 아, 내용입니다. 뭐 에베소서 전체를 교회론이라고도 할 정도로 교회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에, 잘 말씀하고 있고, 또 교회가 어떻게 행해야 되는가에 대한 어, 전략들, 또 바울의 마음들을 잘 담아내고 있는 서신이 바로 에베소서이죠. 어, 일 장부터 삼 장까지는 이론에 대해서 얘기하고요. 예, 교회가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고요. 사 장부터 육 장까지는 그렇다면은 교회는 어떻게, 아, 또 어떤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가라고 말씀을 아, 기록하고 있죠. 뭐 사 장에 계속해서 또 하나됨, 그 다음에 오 장에 또 성령 안에서 또 계속 충만해야 된다. 그래서 시와 차-, 찬미와 뭐 노래로 드려야 된다. 그러면서 오 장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공동체성, 특별히 예배 안에서의 하나님을 높이는, 어, 성령 충만할 때에, 어, 예배가 뜨거워질 수 있고 하나님 안에서 찬양할 수 있는 그런 귀한 공동체로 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육 장에 보면은 또 부모님과 자녀와의 관계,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들, 또 우리가 빛의 자녀로서 또 한 교회로서 행해야 되는 것이 바로 공동체성인데, 어, 첫 번째가 예배였고 두 번째는 가정 안에서 부모님과 자녀와의 관계, 예, 부모가 자녀를 향해서 또 자녀가 부모를 향한, 아, 그런 마음으로, 아, 잘 또 이렇게 섬겨야 된다라고 말씀하고요. 또한 직장 안에서 상사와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육 장 십 절에 들어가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 이야기가, 아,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아, 끝으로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육 장 십 절에 예, 끝으로라는 거는 정말 결론이 난다라는 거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육 장 십 절 한번 같이 볼까요? 예, 끝으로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정말 결론적으로 얘기하는 말씀이고요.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 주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 것인가? 바울은 그 전략을 이 육 장 십 절에 한 절로 요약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주 안에서라고 얘기를 합니다. 혹시 내가 주 밖에 있다라면은 지금 매일 실패하는 삶, 뭐 하루하루가 이렇게 피곤하고 염려, 걱정, 근심 가운데 살고 있을 것이고 성령 충만하지도 않은 삶을 살 것이고 예배 안에서도 네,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언제 느꼈는지 모를 정도로 희미하게 살아가고 있을 것이고, 네, 가정도 그렇고 뭐 직장 생활도 그렇고 아, 내 인생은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 라고 하는 아, 대표적인 사람의 특징이 바로 주 밖에 있을 때입니다. 내가 예수님, 어, 교회는 다니지만 예수님 안에 있지 않고 주 안에서 있지 않을 때 우리의 삶에 그런 열매들, 또 나쁜 열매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주 안에서만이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질 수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은 영적으로 튼튼하십니까? 예, 내가 주 안에 있다라면 튼튼한 것이고 주 밖에 있다라면은 아, 약해지고 있고, 예, 강건해지지 않다라고 성경은 아, 말씀을 하고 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주 안에 있다라는 거는 아, 우리가 일어나자마자 또 하나님 안에서의 친밀함 가운데 또 기도와 말씀, 이것이 형식적인 거나 율법적인 것이 아니라 예, 하나님의 친해서 또 하나님의 좋아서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예, 기도와 말씀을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 자체가 바로 주 안에 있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배가 그립고 예배가 사모함이 있고 주일 예배 안에 아, 내가 꼭 하나님을 만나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 특별히 요한복음 십오 장에는 아, 포도나무와 가지 이야기를 통해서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은 너희가 내 제자가 될 수 없다라고 했던 것처럼, 예, 우리 안에 주님 안에 붙어있는 이것이 너무나 중요한 것인데, 예배이고 기도이고 말씀을 매일매일 하나님 안에서 예, 묵상하는 삶, 또 암송하는 삶이 바로 예, 주 안에 있는 삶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한 번도 예수님을 생각하지 않는다라면은 그 삶은 예수님 안에 있다라고 생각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면서 십일 절에 예, 영적 전쟁이 있는데 아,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십일 절부터 말씀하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해서. 예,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는 이유는 예, 마귀의 간계를 대적하기 위해서 우리는 전신갑주를 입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 간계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이것은 계략 뭐 그런 건데요. 전략인데 영어 성경에 보면 schemes라고 복수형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전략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마귀는 하나만 우리에게 공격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개. 그래서 우리가 막 하나에는 안 걸려지는데 다른 거에 우리가 걸려 넘어질 때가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내 안에 견고한 진을 사단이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에 어, 넘어뜨리려고 이 전략으로 우리가 안 넘어지면 다른 전략으로 쓰려고 전략들, 간계들이라고 쓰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성경 안에서도 전신갑주가 여러 개가 있는 거죠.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개. 왜냐하면 사단의 전략들도 여러 개이다 보니까 전신갑주 자체가 여러 가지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즘에 뭐 집에 나가려고 할 때 마스크 쓰듯이 마스크 이렇게 깜빡 잊고 놓고 나오면 다시 집에 가서 마스크를 가지고 나오려고 하는데, 예, 우리는 그 마스크를 쓰는 그것보다 훨씬 자주 또한 평생에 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전신갑주에 대해서는 알고 있지만 그냥 손에 들고만 있거나, 예, 투구를 들고 있으면 안 되겠죠. 써야 되고, 또 검을 그냥 아, 옆에 끼고만 있다라면은 우린 그 전신갑주를 제대로 이용하고 있지 않는 것이 될 수 있겠죠. 근데 너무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폐잔병처럼 살아갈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도 많은 영적인 세계에서 그리스도인들이 무너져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너무나 많이 있다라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님의 마음은 과연 어떨까요? 예, 자기 자녀가 넘어져 있고 매일 누구한테 맞고 오면 기분이 얼마나 나쁘겠습니까? 아, 마찬가지로 예, 하나님은 우리 자녀들이 넘어져서 이 전신갑주 제대로 입지 않고 쓰지도 않고 그 생활 가운데 우리를 향해서 안타까워하고 계시고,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우리가 결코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예수님의 중보 사역과 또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있을 때에 그것이 하나가 되어져서 전신갑주 안에 더 빛을 발하고 강력한 무기 또 강력한 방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 어, 십이 절에 또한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의 씨름, 뭐 요즘 말하는 뭐 천하장사 백두장사의 씨름이 아니라 예, 이것은 struggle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면서 예전에 고대 검투사들 누구 한 명이 이기고 지는, 살고 죽느냐, 그러니까 이기고 지는 게 아니라 살느냐 죽느냐의 문제와 관련된 것이 여기서 말하는 씨름인데, 원어는 아주, 어, 정말 혈전이 나고 누구 한 명 살는지 죽는지 그런 싸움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그래서 보이지 않는 악한 영들이죠. 그것이 이제 통치자들이 있고 권세들이 있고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 이렇게 구분하면서 네 가지 분류로, 아, 상대하는 것을, 아, 또한 이것들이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와 싸워야 되는가? 사람과 싸워야 되는 것이 아니라 사단, 또한 루시퍼, 그, 어, 루시퍼 함께 떨어졌던 천사들과 함께 악한 영들과 함께 우리는 계속해서 평생의 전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믿자마자 영적 전쟁터 가운데 있게 됩니다. 예수를 믿지 않을 때는 그냥 뭐, 뭐, 아, 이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니야 라고 사단이 이미 인식하고 있는 거죠. 근데 믿자마자 아, 이 그리스도인은 아, 우리가 공격해야 되겠어 라고 하면서 처음부터 무너뜨리는 사람도 있고, 어, 좀 성장하다가 성령 충만 받으려고 하면은 그때 또 우리를 공격하려고 하는, 어, 원수의 전략이 있고요. 또한 성령 충만해도 우리 안에 계속적인 성령 충만함이 없기 때문에 어느 순간에 내가 마음을 놓았을 때 또 내 약점을 계속 공격하는 것을, 아, 볼 수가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십삼 절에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그러므로라는 거는 이런 원인과 어떤 연결되어 있는, 어, 이렇게 아, 접속사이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해야 되는데 악의 영들을 상대하기 때문에 전신갑주를 취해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이는 또 이것도 이유이죠. 악한 날에, 악한 날. 또 오 장에서도 보면 오 장 십육 절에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래서 십팔 절에 성령으로 충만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는 네, 악하기에 네, 악한 날에 또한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대적과의 정-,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고 나서도, 예, 거기서도 잘 서기 위해서 전신갑주를 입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막 아무리 은혜 받고 와도 집에 가서 뭐 청년들은 네가 이제 결혼도 못하고 아니면 직장도 제대로 못하면서 무슨 예배냐라고 무슨 교회를 다니냐라고 할 수도 있겠고, 우리 청소년들도 예, 막 이렇게 예배 뭐 수련회에서 은혜 받고 왔는데, 아, 네가 하는 길이 길보다도 우리 부모가 원하는 길을 좀 따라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또 그렇게 조종하는 부모님들이 또 은근히 네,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럴 때 이 자녀는 마음의 어려움이 있고 또 부모님과의 관계하는 쓴뿌리로 인해서 다시 한번 또 은혜를 잃어버리는 경우가 너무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좋은 일이 있고 또 성령 충만하고 또 은혜를 받고 나서도 계속적으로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됩니다. 영적 전쟁의 가장 핵심이 사실상 우리의 마음인 거죠. 예, 그래서 십사 절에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예, 우리 옷을 입는데 앉아서 입으면 안 되겠죠. 서서 진리로, 진리는 말씀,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죠. 너희 허리띠를 띠고, 예전에 로마, 어, 군인의 갑옷은 위, 어, 갑옷과 아래 갑옷을 허리띠로 졸라매야지 예, 이렇게 잘 연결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허리띠를 잘 졸라매지 않으면 싸우다가 자기 막 바지 벗겨지고 막 이렇게 하는 이유로 인해서 예, 전쟁에서 열심히 싸우고 있는데 오히려 바지가 벗겨져서 화살 맞고 죽거나 상대방의 칼에 맞아서 어이없게 죽임 당할 때가 아, 있는 거죠. 그래서 허리띠를 통해서 꽉 조여야 되는데 허리띠를 꽉 조일 때 사실 힘이 더 납니다. 예, 그래서 뭐 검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허리띠를 꽉 묶고, 예, 허리를 펴고 이렇게 쭉쭉 나갈 때에, 어, 이렇게 모든 운동의 기술이 확 나오는 것처럼, 예, 우리 안에도 아, 이렇게 주님 안에서 담대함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그 핵심이 바로 진리, 바로 예수 그리스도 및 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거룩함, 항상 원수는 우리의 죄를 공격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음식물이 있는 곳은 파리가 몰리듯이 죄가 있는 곳은 항상 사단이 몰리게 됩니다. 그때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하는 게 아니라 회개했을 때, 떠나갔을 때 우리가 또한 영적인 공격을 하는 것이 훨씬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죄 가운데 있는데 맨날 떠나가라 그러면은, 예, 사단은 떠나가지 않고 우리를 비웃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성품 자체가 거룩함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거룩한 기도, 또 의인의 간구에 대해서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죄가 있다면 먼저 회개하고 거룩함 가운데 나아가는 어, 전신갑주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허리, 허리띠, 진리 허리띠, 그다음에 의의 호심경, 우리 가슴을 보호하는 거죠. 우리 심장을 향한 화살이 날라오나 칼로 찌르는데 막는 역할을 하는 것이 의의 호심경입니다. 그 다음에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뭐 이것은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는데 뭐 선교를 의미하기도 하고요. 복음의 신발 신고 가서 우리의 복음을 전해야 된다. 이거 자체가 원수에게 큰 영적인 치명타를 입히기 때문에 이상하게 저도 여러 모임이나 여러 선교팀이나 또 여러 강의나 이런 데 가보면 가장 은혜가 있는 곳이 또 선교하는 모임, 단기팀이나 또 선교사님들 있는 모임이나 선교단체들 안에 이상하게 기름 부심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반면에 원수가 가장 싫어하는 것이 바로 이 복음을 증거하고 전도하고 선교하는 것이다 보니까, 예, 왜냐하면 복음을 증거하면 한 명이라도 그리스도인이 나타나서 사단보다 더, 예, 사단의 나라가 위축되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있는데 사단은 그것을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대리자이기 때문에, 네, 우리 자신이 내 안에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고 있다라면은 그 자체를 엄청나게 두려워하고 있는, 아, 사단의 마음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전도가 중요한 것이고요. 또한 마음 안에 늘 평안이 있어야 된다. 두려움과 염려, 걱정, 근심은 원수가 주는 거고요. 예, 불안하게 하고 뭔가 믿지 못하게 하고 의심들게 하고, 아, 하나님이 그때 예배 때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어떤 느낌이 있었는데 막 예배 땐 좋았는데 집에 가니까 아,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아, 과연 하나님은 나를 이렇게 인도하시지 않을 거야 라는 어, 생각이 들 때가 너무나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나는 아무것도 못해, 자신감이 없어 라고 하면서 오히려 위축되는 이런 것들이, 예, 원수의 전략들의 하나입니다. 그래서 평안함을 잃어버린 그리스도인들을 원수는 너무나 좋아하죠. 왜냐하면 마음 안에 평안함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거죠. 기도응답도 언제까지 우리가 기도해야 되나요? 그래서 마음의 평안함이 올 때까지, 아, 기도가 응답됐다라는 느낌이 들 때까지 기도하는 이 자체를 원수는 또 싫어해서 일부러 기도 시간에 예, 우리 잡생각을 주기도 하고 또 막 어디가 무릎이 아프게끔 하기도 하고, 예, 막 분주하기도 하고 갑자기 전화가 급하게 막 오는 경우들이 있게 되는 이유입니다. 원수가 얼마나, 네, 교묘한지 모르겠습니다. 원수도 우리가 우리보다 나이가 많다 보니까 매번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넘어지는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아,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십육 절에 모든 것 위에, 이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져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죠. 방패는 사실상 모든 걸 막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방패로 잡고 막는 것이다 보니까 모든 것 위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어떤, 어, 생각들, 우리의 뭐 이렇게 심장, 우리의 머리, 모든 또 허리 쪽을 향한 모든 공격들을 또 발도 막을 수 있는 것이 바로 방패인데, 어떤 방패인가? 이것은 바로 믿음의 방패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가? 막 이렇게 불화살이, 의심의 불화살이 올 때에 내 안에 믿음, 이렇게 불평과 불만의 어떤 화살들이 올 때에 믿음으로 다 걸러낼 수 있습니다. 이로써 능히 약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그러니까 십육 절 초반부에도 모든 것 위에, 후반부에도 모든 불화살, 다 모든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믿음 안에서 모든 걸 이길 수 있고, 믿음이 없으면 모든 불화살이 내 안에 계속해서, 어, 이렇게 쏟아지게 되는 거죠. 그럴 때 우리는, 어, 죽을 수밖에 없는 게, 믿음이 너무 약해지고, 예, 하나님을 향한 신뢰함이 없어지게 되고, 네, 폐잔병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인지, 아니면 내 삶의 모든 불화살을 계속해서 막고 있는지, 예, 어떠한 내 삶의 상태인지 한번 점검해 보면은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구원의 투구입니다. 투구는 어디에 쓸까요? 네, 이것은 머리에 쓰는 거죠. 네, 그래서 내가 구원받았는지에 대한 의심을 주거나 내 생각 속에 계속해서 오게 하는 잡생각, 예, 이런 것들이 네, 얼마나 원수에 또 자주 주는 공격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견고한 진은 내 안에 있는 쓴뿌리나 내 안에 나쁜 마음들, 또 내 안에 치유받아야 될 그런 것들이 계속해서 공격할 때에 막아줄 수 있는 유일한 또 도구가 바로 구원의 투구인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잘 싸우기 위해서 또 잘 방어하기 위해서 구원의 투구는 날마다 넣어야 되는데, 어, 써야 되는데, 이 생각을 거룩하게 하는 것이 바로 말씀입니다. 그래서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까지 갈 수 있는 믿음의 성장이 돼야 되는데, 말씀을 그래서 매일매일 읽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내 생각은 항상 부정적인데 하나님의 생각은 항상 긍정적이거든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말하면 뭐 긍정 심리가 아니라 이상하게 말씀 읽다 보면 나에게 주신 레마의 말씀, 아 정말 희망이 있어라는 게 내 마음속에서 올라올 때 우리는 모든 생각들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여태까지는 모든 게 방어형이었다라면은 어, 이제는 이제 공격형 무기에 대해서 단 하나가 나오고 있는데 그것이 성령의 검, 곧 말씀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동시에 얘기를 합니다. 곧이라는 거는 이퀄, 동일하다라는 거죠. 성령의 검과 하나님의 말씀은 동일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야지 어, 진정한 어, 말씀, 그냥 어, 로고스가 아니라 레마의 말씀으로 우리가 나아갈 수 어, 있는 것이고요.
성령의 검은 또 양날검처럼 잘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사단에게는 공격형 무기가 될 수 있고 나를 향해서는 또 나를 보호해주는 무기가 될 수 있는 것이 성령의 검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야 된다라고 합니다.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항상 가져서 아침에도 일어나자마자 읽고, 점심때도 회사 생활 또 학교 생활하면서 잠시 읽고, 집에 와서도 내가 이 말씀대로 살고 있는지 계속해서 점검해야 되는 것이 경건 생활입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계속해서 전신갑주를 살펴봤는데 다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기도 하고요. 또 하나님과의 관계, 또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내 안에 이런 것들이 바로 주 안에 있을 때에 이러한 것들이 잘 작용할 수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나는 얼마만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있는가. 이건 매일 또 매 순간 입어야 되거든요. 아침에 승리해도 점심때 넘어질 수 있고, 점심때까지 승리해도 저녁 때 누가 말하는 어, 말 한마디에 의해서 내 마음이 무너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환경, 상황에 의해서 내가 무너질 수 있는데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다라고 에베소서를 통해서 마지막 부분에 종말로 결과적으로, 네, 결론적으로 주 안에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의 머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다 보니까 우리가 예수님께 접붙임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예수님과 늘 친밀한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알아가는 과정, 또 하나님과 친해지는 과정인데 뭐 삼십 년 됐는데 아직도 하나님을 모르겠다. 그럼 예수님 제대로 믿고 있는 거 아니겠죠. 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부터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잘 알고 있는가, 또 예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는가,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이 전신갑주를 계속 입혀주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있을 때 예수님께서는 자연스럽게 우리 가운데 아이언맨 같이 막 우리에게 전신갑주를 입혀주시고 그것을 가지고 모든 대적들과 싸우기를 원하시는데, 대부분 많은 그리스도인들, 제가 뭐 상담도 하고 뭐 청년사역, 청소년사역, 뭐 어른사역 하다 보면은 정말 동일하게 무너져 있는 그리스도인이 지금도 여전히, 예전에도 그러고 지금도 너무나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전신갑주를 하나도 입지 않고 그냥 전쟁터에 나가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너무 많이 봐왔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도 그 마음을 안타깝게 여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팔 절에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종류죠. 기도의 종류. 예, 간절한 기도 또한 기도라고 얘기를 하고요. 여기도 모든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무시로 Always 성령 안에서 기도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깨어 구하기를 여기도 항상 힘쓰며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항상 힘쓰는 작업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 성도를 위해서 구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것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예수님 또 말씀 또 성령이 계시다라면 십팔 절에 기도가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 성도를 위해서 구하라, 중보기도 하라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전신갑주에서 또한 필요한 것들이 예, 뭐 전신갑주뿐만이 아니라 기도인데 또한 다른 사람을 위한 아, 간절한 기도, 또한 중보기도가 필요합니다. 십구 절에는 또 나를 위해서 구할 것은, 이것은 나를 위해서 좀 기도를 해달라라는 아주 겸손한 아, 부탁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 나는 이 직분에 있기 때문에, 나는 목사, 전도사고 선교사이다 보니까, 나는 뭐 셀 리더, 뭐 구역장이다 보니까 나를 위해서는 기도해 줄 필요 없고 내가 너희만을 위해서 기도해 줄게 라는 것이 아니라 겸손하게 다른 사람의 기도도 받는 것이 교회 공동체 안에, 에베소서는 특별히 교회론인데 공동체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죠. 서로 기도해야지 네, 예배 분위기도 살아나고 서로 기도해야지 한 영혼 한 영혼이 살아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기도 제목이, 바울의 기도 제목은 내게 말씀을 주사, 하나님의 말씀을 그때그때 주셔서 나로 입을 열어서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라고 기록하고 있죠. 예, 그래서 복음의 비밀, 예, 비밀은 비밀인데 어떤 비밀인가? 복음, 좋은 소식의 비밀을 담대하게 알릴 수 있도록 자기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꼭 어떤 말씀이 있어야지 사실 뭐 제대로 전할 수 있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늘 받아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게 바울의 대표적인 아, 기도 제목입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여러분을 향해서 어떻게 기도해 줬으면 좋겠습니까? 라는 아, 기도 제목 혹시 어떻게 아, 적겠습니까? 예, 우리 하나 이런 아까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신처럼 다른 사람을 위해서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또 기도의 기름 부심이 있기 위해서 좀 부탁하면 좋겠습니다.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해서 전도할 텐데, 내가 이런 또 선교자를 향해서 기도할 텐데 우리 같이 동참해서 이렇게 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기도의 부탁이 또한 중요하다라고 말씀합니다. 어떤 사람은 아, 뭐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하시겠지라고 하지만 바울조차도 자신의 기도 제목을 나누었던 것처럼 여러분들의 공동체 안에서도 예, 서로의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면 좋겠습니다. 매번 막 이렇게 우리 아파트 몇 평으로 가게 해달라고, 우리 자녀가 좋은 학교에 가게 해달라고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예, 그것에 또 너무나 집중하면은 예, 안 되겠죠. 예, 그것은 그것보다도 네, 정말 하나님 나라에 위해서 어떻게 기도 제목을 나눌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또 우리 가운데 함께 아, 있으면은 아, 좋겠습니다. 이십 절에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이것 때문에 쇠사슬에 매였다라고 합니다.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바울의 목적은 선교적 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목적 안에서도 선교할 때 이런 영적 전쟁 가운데서 하나님의 전신갑주 안에 기름 부심이 있게 될 것입니다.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기 위한 전신갑주는 별로 영적 전쟁에서 효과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자로, 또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라고 하신 것처럼, 또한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땅끝까지 가라고 하신 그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네, 그때 성령의 충만함을 갑절로 베풀어 주시는 것이지, 네, 우리가 내 기도 제목만 가지고는 별로 은혜도 없고 전신갑주도 때로 필요 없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자기 중심적인 신앙생활 하다 보니까 사단도 우리를 건드리지 않고 결국에 영향력 없는 그리스도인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고 네, 우리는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서 이십사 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감옥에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으면 좋겠다라고 권면하는 아, 말씀으로 끝맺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저도 마지막으로 어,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마음이 또 그런 모든 사람들에게, 여기도 모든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고요. 은혜, 정말 내가 아무리 해도 잘 안 되지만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내가 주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매일매일 하나님의 또 말씀을 어, 듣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그 삶을 적용할 수 있는 힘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약해서 한번 다시 아, 말씀드리면요. 에베소서 일 장부터 육 장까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가 어떤 것인가, 그 다음에 일 장부터 삼 장은 이론, 사 장부터 육 장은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말씀인데, 육 장의 결론에 있어서 전신갑주를 가지고 나아가야 된다. 때가 악하기 때문에 또 악한 시대이다 보니까 그래야 되는데, 예, 주 안에 있을 때만 가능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오늘의 어, 전체 내용이라고 예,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도 한번 예, 또 이번 한 달도 예, 우리가 아침부터 일어나자마자 마스크 쓰듯이 전신갑주를 어, 쓰고 하루 종일 우리가 또 편할 때 아무 때나 팽개쳐 팽개쳤을 때 그때 또 원수가 공격합니다. 그래서 이제 항상 평생 우리는 전신갑주를 입고 또 쓰고 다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같이 승리해서 다음 달에도 우리 기쁨으로 또 평안함으로 주님 안에서 더욱더 성장된 모습으로 함께 나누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